쌤들 안녕하세요. 예전에 제가 온라인으로 스터디 영상을 좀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이제 좀 준비가 돼서 이걸 하나씩 시간 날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선생님들한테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뭐를 좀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진, 진단, 그러니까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어, 목부터 발목까지 각 관절별로 진단 분류가 있어요. 이 진단 분류는 제가 임의로 정한 게 아니라, 어, 보시면 미국 물리치료사협회 정형물리치료과 분과의 ICF 기준 물리치료 실무 지침서라고 해서 Internal Classification이에요. 국제 분류라는 건데 물리치료사들이 전 세계적으로 어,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용어로 된 분류, 진단 분류들을 이 Clinical Practice Guideline이라고 해서 물리치료사들 이렇게 좀 일을 해라 라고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이 기준을 가지고 관절별로 어느 정도 이제 진단을 할 수 있어야 그 진단에 맞는 치료의 틀을 좀 잡고 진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선생님들이 충격파 치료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척추보다는 사지관절을 먼저 진행을 할 거고, 어, 제일 먼저 어깨 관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진단 분류가 있어요. 하나씩 보시면 Shoulder Pain and Mobility Deficit, 어, 어깨의 통증과 가동성 결핍을 갖고 있는 환자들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Adhesive Capsulitis, 오십견이라는 질환이 있죠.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질환입니다. 두 번째로는 Shoulder Stability and Movement Coordination Impairment, 어깨 안정성 문제와 움직임, 협응 손상이라는 진단입니다. 어떤 경우에 이 진단 분류를 쓰냐면요. 대표적인 게 탈구, dislocation이에요. 우리가 학교에서 많이 배우는 게 SLAP, Bankart, Hill-Sachs 같은 탈구, 손상에 의한 어깨관절 탈구 질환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sprain이나 스-, strain이 나오는데 쉽게 말해서 어깨를 다친 환자분들이 여기에 충족이 돼요.
다음은 shoulder pain and muscle power deficit. 어, 이거는 어깨 통증과 근력 결핍입니다. 어깨의 근력이, 어깨에 힘이 떨어지는 경우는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질환이 있어요. 어, 이거 밖에도 어깨에 힘이 떨어지는 경우는 cervical의 어떤 radiculopathy가 관련이 있겠죠. 다음으로 이제 subacromial pain syndrome이라고 해서 어, 예전에는 충돌증후군이라고 했고요. 이거는 견봉하 통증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충돌한다라는 말이 잘못됐다라고 어, 최근에는 얘기를 하면서 견봉하에서 나타나는 통증 증후군이다 이렇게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중에서 유착성 관절낭염, 이 shoulder pain and mobility defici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 어깨 환자 경우, 어깨 환자의 경우에는 환자의 특, 통증 기간이라든가 어떤 손상 기전과 관련해서 이 네 가지 분류 중에 하나 혹은 두 가지 혹은 세 가지까지도 어, 일부 중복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견 환자라고 해서 오십견만 문제가 있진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어깨가 이제 굳어서 우리가 팔을 움직일 때 실제로 어깨 알오엠이 많이 증가된 상, 증가가 치료를 통해서 좋아진다고 해도 어, 어깨를 올릴 때 날개뼈를 으쓱하는 것과 같이 movement coordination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해결이 안 되는 상태가 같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도 이 상태가 오래 유지가 됐기 때문에 근력의 저하도 같이 있겠죠. 또, 또한 어깨를 움직이면서도 통증이 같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 네 가지가 전체에 해당이 될 수 있고, 어떤 문제로부터 시작돼서 어떤 질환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어디에 더 퍼센트지를 많이 갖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또 진단 분류를 나눌 수 있습니다. 진단 분류라고 해서 하나에 속하는 경우가 경우는 없고요. 좀 더 많이 속해진 분류가 있, 있고 만성의 경우에는 이 하나씩은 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가 이제 어려운 거예요. 만성이 되면. 다시 돌아와서 어, 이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읽어보시면 용인되는 경우 환자가 사십 세에서 오십오 세인 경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십견, 어깨, 어깨의 경우 특히 오십견뿐만 아니라 나이가 가장 중요해요. 나이가 왜 중요하냐면 첫째로 이 힘줄은 시간이 갈수록 어, 힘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겠죠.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깨의 통증이 외상이나 과사용 등으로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을수록 힘줄의 퇴행이나 병변들이, 힘줄 병력들이 같이 동반됩니다. 힘줄이 쉽게 말하면 약해지는 거죠. 그리고 기저질환, 이 나이에 있어서 기저질환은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들에게서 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당뇨라든가 고지혈, 고혈압 이런, 어, 성인병 문제들, 대사질환들을 많이 갖고 있죠. 어, 뒤에서도 보겠지만 이 당뇨가 특히 오십견과 굉장히 민접, 밀접한 관련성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호르몬이에요. 특히 여성에게서 이 오십견이 많이 나타나는데, 폐경이 오면서 여성 호르몬 양이 줄기 시작하면은, 어, 몸에서는 이 염증을 조절하는 그런 호르몬의 기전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성 염증 상태가, 어, 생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피지오페디아에서 이제 오십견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어, 여기 보면 유병률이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오십견으로 내원한 개인의 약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많다는 거고요. 삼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인구 중에서 약 이에서 오 퍼센트의 발병률을 보이고, 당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오십견에 걸릴 확률이 이에서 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당뇨를 앓고 있다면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확률이 엄청 많이 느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 퍼센트라고 해도 열 배, 오 퍼센트라고 해도 네 배 정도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어, 오십견 치료를 할 때는 반드시 기저질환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또 이제 재밌는 게, 이 개인이 오십견을 앓는 경우 반대쪽 어깨에도 올 확률이 오에서 삼십사 퍼센트래요. 그래서 보시면 오십견 병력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은 예전에도 한쪽에 오십견을 앓았다거나, 어, 양쪽, 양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십견에는 나이가 중요하다. 어깨가 아픈 환자들 중에 나이가 많고 성별이 여성인 분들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주로 회전이 제한된다는 겁니다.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어깨 관절낭이 앞쪽에 coracohumeral ligament 그리고 상중하 부분으로 나뉘는데, 이 capsular ligament, 어, 위팔 어깨 관절 인대가 앞쪽과 약간 아래쪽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upraspinatus tendon 그리고 subscapularis tendon이 앞쪽과 위쪽의 공간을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tendon과 tendon 사이가 회전근개 간격이라고 해서 rotator cuff interval이라고 하는 공간인데, 어깨 오십견 환자의 경우에는 이 앞쪽에 있는 구조들의 제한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팔이 중립 상태, 영 도 외전인 상태에서의 특히 외회전, 회전의 제한이 있고, 어, 팔이 외전이 커지면 커질수록 회전은 더 제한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 axillary recess라고 해서 위팔 어깨 관절의 아래 관절 주머니, 이 겨드랑이 부위까지도 완전히 굳어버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깨의 외전이 제한이 많이 되고, 외전과 관련해서 어깨 회전 동작들은 대부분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 움직임의 결핍을 갖고 있는 것이 유착성 관절낭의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위팔 가동 범위 끝부분을 향하는 수동 동작 수행 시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 passive 알오엠에서 end range의 pain을 나타내는데, 어, 실제로 환자분들은 active에서도 pain이 있고 passive에서도 pain이 있고 resisted에서도 pain이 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기본 검사에서 이 세 가지 검사를 순서대로 검사를 하는데, 주로 active 알오엠에서는 수축성과 비수축성을 다 어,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passive 알오엠에서는 비수축성 구조다라고 이렇게 배우는데요. 어, 당연히 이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수축성 구조와 비수축성 구조 모두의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이 비수축성 구조인 관절낭이 굳는데, 그렇기 때문에 passive 알오엠에서도 이 end range pain이 나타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모든 기준면에서 관절의 활주, 보조 동작들이 제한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모든 방향으로의 관절이 움직임이 제한된다는 거예요. 어, 관절이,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막이 완전히 유착이 되기 때문에 이 오십견의 진단명인 adhesive capsulitis라는 진단명처럼 어, 관절막이 염증과 함께 완전히 유착이 되기 때문에 모든 방향으로의 움직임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apsular pattern이라고 하는 또 널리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어깨 관절의 capsular pattern은 특히 외회전이 제한이 많이 되고, 그리고 외전, 그리고 내회전 이 순서로 동작의 제한이 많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오십견 환자의 경우 capsular pattern이 뚜렷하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로 보시면 오십견이 아닌 경우가 있는데요. 어, 우리는 이제 병원에서 근무하시다 보면은 원장님들이 환자분들을 보낼 때 오십견이다 라고 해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오십견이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또 오십견이 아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면 passive 알오엠이 정상인 경우, 이거 너무나 당연하겠죠. 어, active 알오엠으로 할 때는 통증이 있지만 passive 알오엠으로 할 때는 어깨가 가동 범위에 제한이 없이 쭉쭉 올라간다. 그럼 뭔가 이제 비-, 수축성 구조에 어, 문제가 있겠구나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방사선 사진상의 위팔 어깨 관절염의 증거가 나타나는 경우, 영상진단에서 관절염 소견을 참, 어, 소견을 볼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 관절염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어, mobility deficit과 비슷하게 치료를 해야 됩니다. 어, 그러나 진단명 자체가 관절염으로 진단이 된다라는 것, 부분이기 때문에 제외를 시켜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위팔뼈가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로 벌려진 상태에서 위팔 어깨의 passive external rotation 혹은 internal rotation이 증가하며 어깨 및 근막 촉진 자극 시 환자가 호소하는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 어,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냐면 외전된 상태에서 회전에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 외전된 상태에서 회전에 제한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회전과 주로 회전, 외전과 회전이 제한된다라는 특징을 설명을 드렸어요. 어, 근데 외전과 회전에 제한이 없다고 하면은 오십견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는 위팔신경 긴장성 테스트 시, 테스트 시, 그러니까 neurodynamic을 했을 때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 및 어깨 통증이 증가 또는 감소하는 경우, 어, 이거는 이제 neurodynamic의 양성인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십견 문제가 neurodynamic의 양, neurodynamic의 양성과는 좀 관련이 없겠죠. 그리고 애초에 neurodynamic 같은 경우에는 abduction 구십 도 위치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외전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는 오십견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관련 말초신경 포착 영역의 촉진 자극으로 인해 어깨 통증이 다시 유발되는 경우, 우리가 이제 신경이 포착되는 부위들이 몇 군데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목, scalene, interscalene, 그리고, 어, pectoralis minor, clavicle이나 pectoralis minor 밑으로 지나가고, 그리고 어깨의 뒤쪽에서는, 어, 어깨에 공간들이 있습니다. 트라이앵글, 그리고 quadri, quadri, 어, 네모 방사형 공간, 이렇게 공간들이 있는데, 이런 공간들을 좀 자극하거나 촉진했을 때, 어, 내가 갖고 있는 증상이 유발되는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경우도 오십견이 아니라고 합니다. 임상적으로 저는 이 경우는 조금 해당되는 것들은 본 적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neurodynamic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에이씨 조인트를 다쳤던 환자가 치료를 하면서 어, 다, 예, 어깨에 neuro 뭔가 신경과 관련된 신경의 예민성이 증가된 상태에 대해서 증상을 호소했던 적이, 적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에이씨 joint 같은 경우 다치게 되면 scapula가 밑으로 가라앉는 depression 되는 force가 계속 어, 작용이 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어, brachial plexus가 조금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진을 했을 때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neurodynamic test를 했더니 어, 내가 갖고 있던 통증과 비슷한 증상이 있다. 어, 지금 딱 그 증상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서 어, neurodynamic test를 하고, 그리고 신경이 좀 지나다니는 그런 신경의 공간들을 근막이완을 하고 나서는 어, 백 퍼센트 증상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오십견에 대해서 오십견 질환의 특징과 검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